바다에서는 예기치 못한 충돌과 좌초, 전복, 화재, 침몰 등의 이유로 퇴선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일이 일어나선 안 되겠죠. 하지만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듯 부득이한 상황을 대비해 안전하고 신속하게 퇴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전문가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퇴선은 배를 버리는 거잖아요. 선장님이나 선원분들 모두에게 쉬운 결정은 아닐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결코 쉽지 않죠. 때문에 퇴선 결정을 제때 하지 못해 배와 함께 목숨을 잃는 사고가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데요. 생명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네, 이 시간을 준비한 이유기도 하죠. 먼저 퇴선에도 순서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선장은 먼저 해경 등의 조난이나 화재 사실을 통보하고 구조를 요청해야 합니다. 이때 구조를 요청하는 시점이 매우 중요한데요. 구조 요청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처음 고민이 되는 바로 그 순간에 요청을 해야 합니다.
네.
퇴선 역시 퇴선을 처음으로 고민하는 순간에 곧바로 퇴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구조 요청을 한 다음엔 삼 단계로 퇴선을 진행하는데요. 모든 선원이 구명조끼를 입고 갑판에 집결을 하고 구명뗏목을 투하하고 탑승합니다. 그런 다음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하여 조난 신호탄을 발사하여 위치를 알립니다.
네. 그럼 첫 번째, 구명조끼 착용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구명조끼는 바다에 뛰어들었을 때 신체를 띄워서 생명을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구명조끼는 조끼식과 목걸이식, 팽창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끼식은 조끼를 입듯 팔을 넣어 입은 후 가슴, 배, 허리, 목 부분에 있는 끈을 묶어서 구명조끼를 몸에 밀착하여 착용합니다. 그리고 구명조끼에 있는 호각과 랜턴을 이용하여 자신의 위치를 알립니다. 목걸이식 구명조끼는 머리부터 구명조끼를 쓴 다음 허리 부분의 끈을 등 뒤로 돌려 버클을 채우고 밴드가 몸에 밀착되도록 합니다.
팽창식 구명조끼는 커버를 벗겨 꺼낸 후 한쪽 어깨를 끼우고 머리에 집어넣은 후 남은 어깨끈을 어깨 뒤쪽으로 돌려 허리 부분으로 연결합니다. 그 다음 구명조끼가 몸에 밀착되게 허리끈을 조정하여 착용합니다. 이후 아래쪽에 양쪽 작동줄을 잡아당기면 자동으로 팽창되고, 만일 제대로 팽창되지 않는다면 구명조끼에 붙어있는 호스를 불어서 팽창시킵니다.
네, 구명조끼 착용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구명조끼를 착용한 다음에는 갑판에 집결해서 구명 뗏목을 투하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 구명 뗏목은 배 안에 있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원통 같은 게 구명뗏목입니다.
아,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네요.
엄밀히 말하면 이 속에 팽창식 구명뗏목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바다에 던지면 통이 갈라지면서 구명뗏목이 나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구명 뗏목을 사용하는 방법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명뗏목은 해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마지막 탈출 장비입니다. 먼저 가드레일을 벗긴 다음 연결줄이 선박에 묶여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구명뗏목이 내려갈 방향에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한 후 안전핀을 위쪽으로 뽑습니다. 이후 T레버를 몸쪽으로 당기고 구명뗏목이 펼쳐질 때까지 연결줄을 잡아당깁니다. 구명뗏목이 완전히 펼쳐진 것을 확인한 다음 뛰어내리거나 사다리를 이용하여 내려갑니다. 만일 구명뗏목이 뒤집혀 펼쳐졌다면 바람 방향을 보면서 뒤집어 사용해야 합니다. 모든 선원이 탄 것을 확인한 후 연결줄을 잘라 선박에서 이탈합니다. 구명뗏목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는 뗏목 안에 비치된 칼로 연결줄을 자르고 노를 저어 신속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네, 지금까지 구명뗏목을 사용해서 안전하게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작은 어선에는 구명뗏목이 없을 것 같은데 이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연안 어선에는 구명뗏목이 없습니다. 이 경우 어쩔 수 없이 물로 뛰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해상조난자는 육상조난자에 비해 스물다섯 배 빠른 속도로 체온 손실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사망하기도 하는데요. 구조될 때까지 체온을 유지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다에 뛰어들었을 때 체온과 체력 손실을 최소화하며 생존하는 방법, 간단하게 살펴보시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닷물에 뛰어들기 전에 최대한 옷을 두껍게 껴입고 그 위에 구명조끼를 착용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신발을 벗고 몸을 수직으로 세워 바다에 뛰어든 다음 함께 누워뜨기를 합니다. 이를 위해선 두 팔을 위로 쭉 뻗어 올려 만세 자세를 취하고 하늘을 똑바로 바라보며 누운 자세를 만들고 두 다리를 자연스럽게 벌려 뻗어줍니다. 그리고 그 자세대로 양옆 사람과 손을 잡습니다. 만일 옆 사람과 손을 잡을 수 없다면 개개인이 누워뜨기 자세를 유지하며 구조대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 누워뜨기 외에도 손으로 무릎을 끌어안고 최대한 웅크린 채 바닥을 바라보는 자세인 새우등 뜨기, 손과 발을 쭉 편 상태에서 온몸에 힘을 빼고 엎드린 채 고개를 들어 호흡하는 엎드려 뜨기 자세도 체온과 체력 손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조난 신호탄인데요. 어, 이것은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구명뗏목에 탑승한 다음에는 뗏목 내 비치된 로켓 낙하산 신호, 신호 홍염, 발연부 신호 등을 사용하여 수색팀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위치를 알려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신호탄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 낙하산 신호는 주위약은 넓은 범위의 해상 조난 신호용으로 사용합니다. 사용법은 먼저 하부 덮개를 제거하고 발사장치의 줄을 잡아당깁니다. 그 다음 발사장치의 방아쇠를 수평으로 하고 다른 손으로 방아쇠를 누릅니다. 그러면 낙하산을 단 조난 신호가 약 삼백 미터 공중까지 발사되고 적색 불꽃의 조명이 발생하며 사십 초간 천천히 낙하하며 연소됩니다.
나머지 신호탄류도 간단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각 신호탄별 사용 방법 잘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불의의 사고로 퇴선을 해야 할 경우 신속하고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과 조난 신호탄 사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급박한 퇴선 상황에 직면했을 때 몸이 먼저 반응할 수 있도록 앞서 소개해드린 퇴선 방법과 순서를 충분히 숙지하고 익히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목숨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